오 성급 호텔 중에서도 exclusive 이상의 거실에서 볼 수 있는 조명, 바로 비비안 크리스탈 삼 등 펜던트 조명입니다. 말 그대로 조명과 작품 그 사이 럭셔리한 골드와 섬세한 크리스탈로 더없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가진 조명인데요. 이 클래식하지만 아름다운 광택을 지닌 맑고 아주 투명한 크리스탈로 만들어져 있으며, 특히 이 크리스탈 오브제를 하나하나 핸드메이드로 이어붙여서 불을 켰을 때 빛을 아주 더욱 풍성하게 굴절시켜줍니다. 이러한 고급스러운 펜던트에서 디자인의 차이가 나오는 부분이 바로 골드, 도금 부분인데요. 금속의 표면에 금 박막을 입히는 방법으로 제작되는 도금 공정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도색과 다르게 오랫동안 광택이 유지되며 변색이나 마모가 잘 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. 빛나는 비비안 크리스탈 삼 등 펜던트. 특히 크리스탈의 영롱함도 관리하기가 쉬워서 청소하실 때 이 면장갑만 끼고 크리스탈을 살살 문질러 주시면요, 오랫동안 선명하고 아름다운 빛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공예 작품 같은 이 섬세함으로 만든 비비안 펜던트, 우리 집을 오 성 고급 호텔로 만들어 보세요. 아름다움, 그것이 삶의 모든 것, 공간조명.